십구 세기 말로부터 이십 세기에 이르는 자유신학의 잘못된 성경이 아주 만연한 그러한 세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영향으로 성경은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기보다는 하나님에 관한 사람의 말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적지 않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의 신적 기원을 강조하고 성경의 초자연적인 특성들을 지적하여야 하며 또한 성경의 중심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기 위한 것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성경은 삼십여 명의 인간 저자들을 통하여 약 한 천오백여 년에 걸쳐서 이루어진 책입니다. 인간 저자들은 시대도 다르고 신분도 각양각색이었습니다. 이제 예를 든다면 선지자도 있었고 제사장도 또한 왕도 학사도 목자도 농부도 의사도 세리도 또 기타 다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여건 속에서 이루어진 성경이 인간들의 사색의 산물이었다면, 즉 인간이 자기의 지혜나 지식으로 썼다면 어떻게 조화 있는 통일성을 이룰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내용이 서로 조화되어 장엄한 통일을 이루고 있는 것으로 보아 우리는 성경이 한 분 하나님의 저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성경의 중심이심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겠죠. 어떻게 성경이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가? 또 뭐 신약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이 중심인물로 나오니까 그렇다 하지만 구약 그 어디를 보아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지를 않는데 어떻게 구약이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느냐? 어떻게 예수님이 성경의 주제라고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예수님은 두 가지 방식으로 구약의 주인공이 되십니다. 첫째는 구약의 보편적인 주제들과 부합하시는 방식으로 말미암아 그렇습니다. 둘째는 구약에서 발견되어지는 특별한 예언들을 성취하심으로써 예수님은 구약의 주인공이 되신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보다 더 분명한 방식으로 주인공이 되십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말씀해주고 거의 다 독점적으로 예수님의 관한 것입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구약의 큰 주제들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한 가지 사람의 죄와 사람의 궁핍입니다. 성경은 창조 역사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 있죠. 성경은 하나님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기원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은 영원한 존재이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사람의 타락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마땅히 창조주 하나님을 겸손히 섬기며 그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길이 아닌 자기의 길로 갔습니다. 그래서 사망을 포함한 죄의 여러 결과들이 인류에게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구약의 나머지 부분들은 이러한 죄의 영향들이 전개되어지고 펼쳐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타락한 첫 번째 부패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바로 아벨의 죽음으로. 아벨이 그의 형에 의하여 살해되어지죠. 그 다음에 점점 더 죄악이 이 세상에 가득 차게 되어 대홍수의 심판을 불러들이는 그러한 부패가 있었고, 우상 숭배자들이 가득했으며 성적 도착자들이 있었고, 선택된 이스라엘 사람들이 큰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배역하여 이방의 노예로 끌려갑니다. 그러나 그들을 끝내 그렇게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으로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기는 했지만 그들은 과거보다 훨씬 못한 존재로 회복되어져 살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의 죄와 궁핍에 대한 진리가 성경에 강론되어지는 것은 진리를 단순히 파헤치기 위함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와 같이 인간의 죄를 지적하시고 동시에 그 곤경의 해결책으로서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의사가 진단하는 것을 생각하면 이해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느 어떤 중환자가 병원에 왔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의사는 이 사람이 어떤 병이 걸렸는지 알기 위하여 뭐 씨티를 찍든 엠알아이를 찍든 하여간 여러 가지로서 그 사람을 진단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죠. 의사가 여러 가지 장비까지 동원해서 그 사람을 진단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당신은 이런 병이 걸렸습니다를 알려주기 위함 뿐이냐 하는 것이죠. 궁극적인 목적은 그 사람을 정확하게 진단하여 수술을 하든 약을 처방하든지 고쳐 살리기 위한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이지요.
이와 같이 성경은 인간의 영적 조건을 진단함으로써 각 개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인간들의 조건을 치료하여 낫게 하실 수 있는 오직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 한 가지 방면에서도 예수님은 구약의 주인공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구약의 두 번째 위대한 주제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랑 가운데서 죄인을 구속하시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성경을 통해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인류의 시조인 아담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에 이제 하나님을 피해 숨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오셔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언제나 선취적으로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때 심판의 차원에서 말씀하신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최후의 결과들을 말씀하시며 또 한편으로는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죄 없는 한 동물을 잡아 그 가죽으로 옷을 지어 그들을 입히셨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들을 위하여 죄 없는 한 동물이 피를 흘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무엇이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또한 같은 방식으로 사단에게는 어느 날 그 사탄을 영원토록 패퇴시킬 분이 오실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우리가 조금 더 나와서 이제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 후손에 대한 말씀을 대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첫 번째 약속인데 아브라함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리라는 약속이십니다. 그 십이 장 삼 절 하반절에 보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그 약속은 이렇게 재진술되어집니다. 이때가 무엇이냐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그 사건이에요. 거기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자, 여기서 언급된 복은 아브라함 개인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받을 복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유대인들에게 미칠 복도 아닙니다. 또 믿는 유대인들을 통하여 오는 축복도 아닙니다. 거기서 예고된 축복은 아브라함의 그 씨를 통해서 올 축복이다 하는 것입니다. 곧 약속된 씨앗으로서의 메시아를 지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를 깨달아 이렇게 기록하여 오고 오는 세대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자, 여기서 그 자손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자손이라는 말의 원래의 뜻은 씨라는 말이에요. 그 씨를 우리말로 자손으로 번역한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의 요점을 정리하면 그 씨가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그로 말미암은 축복의 약속이었으며 그 축복은 그리스도의 위대한 구속 역사를 통하여 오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화란의 세계적인 신학자 헤르만 바빙크는 구약의 메시아의 초림에 관하여 사백오십육 차례나 예언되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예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완전히 성취되어졌습니다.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으로 또 야곱으로, 야곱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서 휴가 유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라고, 메시아가 유다 지파에서, 그리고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서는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된다라고 하심으로 유다 지파 중에서 다윗의 계보를 통하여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이 세상에 오셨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를 성경의 점진적인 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예언이 상당히 많죠. 대표적으로 시편에는 많은 메시아시가 있어요. 그중에 이 편은 메시아의 궁극적인 승리와 이 세상의 모든 열방들을 다스리실 것을 말씀해 주시고, 이십이 편, 이십삼 편, 이십사 편은 주 예수에 대한 세 가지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편은 고난받으시는 구주를, 이십삼 편은 긍휼이 풍성하신 목자를, 이십사 편은 왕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주 결정적인 것은 시편 백십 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가셔서 히브리서를 한번 보십시오. 히브리서에 보면 구약의 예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해 가는데 거기서 가장 많이 인용되어지는 것이 시편 백십 편입니다. 근데 시편 백십 편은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으셔서 모든 원수들을 발 아래 복종케 하신 날을 내다보게 하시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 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생애와 죽음과 부활에 대한 상세한 국면들이 선지서들 가운데 여러 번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가장 쉽게 살펴본다면 이사야 칠 장에서는 메시아가 무엇을 통하여 동정녀를 통하여 태어나실 것을 예언해 주시고, 또 오십삼 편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이거는 예수님이 오시기 약 한 칠팔백 년 전에 기록된 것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요? 십자가 아래서 바로 적는 것과 같은 그런 아주 상세한 국면들을 예언해 주고 있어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미가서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을 예언하고 있죠. 자, 근데 이 모든 예언서, 선지서들에 기록된 모든 예언들이 예수님의 생애에서 완전히 성취되었다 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혀가신 것을 막고자 하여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떨어뜨렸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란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예언대로 이 세상에 오셨고 성경대로 고난을 받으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어 성경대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성경의 예언대로 심판의 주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때는 이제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한 유월절 기간을 지난 다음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소망도 함께 죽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아침 어떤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다가 시체는 보지 못하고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는 말을 듣고, 이를 듣고 제자 중에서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서 여자들이 전하여 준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그들 중 아무도 그 소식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좌절하고 낙심하여 엠마오를 향하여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 사이에 끼어들으셔서 그들과 동행을 하시며 성경을 풀어 설명하셨습니다. 자, 그들이 가다가 이제 날이 저물매 예수님은 더 가시려 하자 그들이 그러죠. 우리와 함께 유하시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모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떡을 떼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축사, 감사하시고 떡을 대어 주실 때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자, 그들이 엠마오로 그 도상에 같이 갈 때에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지 못하거늘. 네. 부활하신 주님이 오셔서 그들과 동행하며 말씀을 나누었지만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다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동행하시면서 성경을 풀어 설명을 해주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인데요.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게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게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자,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떡을 떼십니다. 그때에 성경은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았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떡을 떼신 결과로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눈이 밝아져의 원어의 뜻은 눈이 열어졌다는 것입니다. 눈을 열어주셔야 볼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또 열어주시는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세 번 등장해요. 삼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냐. 여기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란 말의 원어가 성경을 열어주실 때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 끝에 가면, 자 이제 엠마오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떡을 떼실 때 그들이 눈이 열어져서 예수님을 보았죠. 그래서 그들은 엠마오로 가는 것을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갑니다. 그랬더니 거기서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시몬에게 보이시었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들도 아, 우리 길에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서로 이야기하실 때 그곳에 부활하신 주님이 오셨어요. 여기 떡이 있느냐 하면서 이제 떡도 잡숫고 무엇을 하시고 그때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죠. 그때 뭐라고 하시냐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세 가지 위대한 여는 일이 있습니다. 눈을 여는 일, 성경을 여는 일, 마음을 여는 일입니다. 성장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이 세 가지의 여는 일은 언제나 거듭 거듭 되풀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다시 새로운 방식으로 성경을 보는 마음의 눈을 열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바르게 풀어주는 것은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다시 새로운 방식으로 성경을 보는 마음의 눈을 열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그랬죠. 여러분, 아직도 성경이 여러분에게 비밀이나 신비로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만일 우리가 그러하다면 우리의 눈이 열려지지 않았거나 성경이 열어지지 않았거나 마음의 눈이 열어지지 않아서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법은 하나죠. 주여, 나의 눈을 열어주시고 성경을 열어주시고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를 뵙게 하옵소서, 깨달아 살게 하옵소서 하며 날마다 구하셔야 되는 겁니다. 성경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말씀하시고 이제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에서는 의로우신 태양으로 치료하시는 광선을 비출 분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창세기로부터 말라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들로 가득 찼습니다. 모쪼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눈을 열으시고 성경을 열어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성경 도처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아시고 깨달아 이 말씀이 여러분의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고 권세가 되고 여러분의 길에 빛이 되고 능력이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